시작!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저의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해줘. 안녕. 안녕. 여기가 어딥니까?
벨라시타.
맛있겠다.
일 번이야.
첫 번째 손님이야?
어. 첫 번째 손님.
어머. 그러게.
아니야, 엄마 같이 먹을 거야.
<laughs> 너무 많은. 손만 출연해도 돼.
음. 네가 한번 실험적으로 한번 해줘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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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아나운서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학원에서 공부하는 원고들을 이렇게 카메라를 켜놓고 본인이 직접 녹화를 해서 연습을 하고 모니터링을 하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서 매일매일은 이렇게 촬영은 못하더라도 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촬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오늘이 바로 촬영을 해야 하는 날이라서 이렇게 브이로그 찍는 겸 연습도 할 겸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 제가 연습할 원고는요. 음, 뉴스, 생로병사의 비밀, 그리고 쇼음악 중심. 일단 제가 연습할 때 어, 체크를 하면서 해야 할 포인트는요. 제가 말을 할 때 입꼬리에 힘이 자꾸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꾸미는 소리가 난대요. 예를 들어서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잉 이런 소리? 그렇게 얘기를 하면 뭔가 애기가 말하는 것 같고 어, 욕심 부리는 것 같고 해보겠습니다.
시작! 유튜브! 안녕하십니까. 백칠십사 번 추지윤입니다. 유튜브가 어린이의 유튜브가 어린이의 사생활 보호 법률을 위반한 혐의로 미국 연방거래위원회 조사를 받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유튜브가 스트리밍 동영상 서비스를 이용하는 어린이들을 보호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엠씨 원고를 합니다. 엠씨 원고랑 뉴스 원고는 정말 다르게 읽어야 되더라고요. 아예 다른 사람이 되는 느낌? 생로병사의 비밀은 시사랑 교양이 약간 섞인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밝지만, 밝지만, <laughs> 밝지만 약간 조금 차분한 밝, 밝음? 이렇게 해야 되더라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보다 살짝 한 톤 더 높여주는 안녕하세요, 생로병사의 비밀의 추지윤입니다. 저의 그 연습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사진은 유명한 모델을 찍은 것도 아니고 사진작가의 작품도 아닙니다. 오늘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만나볼 주인공들입니다. 국어사전에서 수다를 찾아보면 쓸데없이 말이 많음이라고 정의돼 있는데요. 쓸데없는 말이니 하지 않는 편이 낫다는 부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스트레스가 많은 일상을 사는 우리들에게 수다는 긍정적인 의미로 재발견되고 있습니다. 오늘 생로병사의 비밀에서는 수다의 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교양 엠씨도 한번 녹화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진짜 엄청난 <laughs> 친구를 녹화를 해야 돼요. 바로 쇼음악 중심 엠씨인데요. 이거는 사실 아나운서가 하는 일은 없지만 그래도 뭔가 다양한 영역대를 다 소화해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하네요. 네, 해볼게요. 이건 더 높아야겠죠? 안녕하세요. 쇼음악 중심 엠씨 지윤입니다. 보다 더 달콤한 음악 중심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일 위 후보 세 팀이 누군지 알아볼까요? 진짜 못해먹겠다, 그쵸? 전 뉴스 할래요. 연습하는 동안 침대에 올려놨는데 내려달라고. 귀엽죠? <laughs> 제가 그저께 이 두 책을 샀어요. 요거는 그날 바로 읽었고 지금은 이 책을 읽고 있습니다. 필기시험에 가끔 대형 서점에서 화제가 되는 책들에 관련한 문제가 가끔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서점에 가서 그냥 읽고 싶은 책 뽑아서, 근데 되도록이면 베스트셀러에 있는 제품들 중에서 골라서 이렇게 읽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 진짜 추천드려요.
여기 너무 조용한데 과외를 하러 왔어요. 애들이 오기 전에 밥을 먹어야 돼요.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너무너무 허기가 져서 원래 닭강정을 너무 먹고 싶었는데 양심상 <laughs> 닭강정은 뭐 이제 강식당을 볼 거예요.
이거 내가 하면 안 되겠다.
몸이야 인사해줘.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laughs>